S 이십일 울트라 작정하고 팔렸는지 벌써부터 오십만 원대에 팔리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 실사용 분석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는 아마 여러분들이나 저같이 테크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거나 오직 최고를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스마트폰일 거예요. 그리고 울트라가 이번 시리즈 중에서 가장 고가인 만큼 현존 최고의 기술들을 다 넣어놨고 S 시리즈 최초로 S펜을 지원하면서 S펜 케이스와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울트라도 피해갈 수 없는 구성품의 충전기 미탑재라든지 마이크로 에스디 확장 슬롯은 똑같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작정하고 팔렸는지 통신 삼 사 모두 공시지원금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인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성지 시세를 보니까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실구매가가 무려 오십만 원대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내려갔는데 여기에 자체 삼성 사은품까지 더하면 지금 사도 매우 혜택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 제가 써보면서 솔직한 리뷰 한번 살펴봅시다. 가장 먼저 외관을 살펴볼게요. 제가 이걸 처음 써보고 들면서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무게가 무려 이백이십칠 그램입니다. 제가 써본 스마트폰 폴드 빼고는 가장 무거운 폰인데 비슷한 크기인 S 이십일 플러스랑 비교해봐도 반올림해서 대략 삼십 그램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적응하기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디자인을 보면 앞면은 딱히 특별한 점은 없고 옆면은 유광 메탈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있으면 매우 두툼하다는 느낌이 제일 먼저 들어요. 후면도 보면 무광 글래스 소재를 사용했는데 만져보면 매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제가 써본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부드러웠지만 단점은 그만큼 많이 미끄럽습니다. 생폰으로 쓰신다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카메라는 옆면 프레임이 카메라까지 감싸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모듈 쪽은 메탈이 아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작 카메라 디자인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지만 다른 갤럭시 S 이십일 시리즈보다 카툭튀가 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두꺼운 젤리 케이스를 써도 이렇게 카메라가 뻥 뚫려 있어요. 후면 디자인은 객관적으로 볼 때 이게 이쁘다는 느낌은 없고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느낌? 또는 좀 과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색상은 한정판을 제외하고 실버랑 블랙이 있는데 저는 블랙을 선택했어요. 이건 제 생각이지만 실버도 봤는데 카메라 쪽이 너무 유니크해서 예쁘거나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아무튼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성능을 위해 디자인을 조금 희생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전작 디자인에 비해서는 저는 두 배 이상 낫다고 봅니다.
이제 화면을 켜서 디스플레이를 살펴볼게요. 올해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여전히 현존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에스 이십일 시리즈 중에서 유일하게 육 점 팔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급 해상도를 지원하고 최초로 백이십 헤르츠 최적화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딱 봐도 화면이 매우 거대하고 크다는 인상이 있어요. 주사율은 다른 에스 이십일과 달리 만지지 않았을 때 최저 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자동적으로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이번 시리즈에서 유일하게 엣지가 들어갔어요. 곡률은 자연스럽고 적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 크기는 전작 이십 울트라에 비해서 영 점 일 인치 줄어들었지만 차이는 매우 미미하다 볼 수 있고, 화면 밝기는 최대 천오백 니트를 지원하는데 이건 에이치디알 텐 콘텐츠 재생 시 나오는 최대 밝기이고 일반 화면 최대 밝기는 대략 천 니트까지 올라갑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으로만 봐도 스마트폰 현존 최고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올해 새롭게 추가된 아이실드가 들어갔는데 디스플레이를 시간에 따라 조정을 하거나 원하는 강도로 조정하는데 블루 라이트 필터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내장 지문인식도 보면 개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기존 시리즈들은 내장 지문인식이 얇은 직사각형이었다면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는 칠십칠 퍼센트 더 넓은 면적과 오십 퍼센트 더 빠른 이 세대 센서가 탑재되었어요. 그래서 지문인식 손으로 닿기만 하면 바로 풀려서 반응 속도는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카메라로 가보겠습니다. 카메라는 구성이 상당히 신기합니다. 언뜻 보면 카메라가 다섯 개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쿼드 카메라 구성이에요. 초광각, 광각 그리고 망원 두 개랑 위에는 레이저 에이에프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망원이 왜 두 개가 들어갔나 물어보는 사람이 있을 텐데 전작 노트 이십이라든지 에스 이십 울트라는 망원이 광학 다섯 배 줌이라서 필요 이상으로 급격하게 확 당겨져서 잘 안 쓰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편의를 위해 세 배, 열 배 광학줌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울트라만 특이하게 초근접 촬영이 가능해요. 접사 렌즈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매우 가까운 거리도 초점으로 잘 잡아줍니다. 이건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진 품질도 봐야죠. 품질 자체는 울트라는 이름값을 제대로 합니다. 열심히 사진을 찍어봤는데 꽤 놀라운 수준을 보여줬어요. 세 배 광학줌이랑 광각을 보면 주간 사진에서는 전체적으로 과도하게 선명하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사진 디테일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노이즈도 진짜 거의 없고 복잡한 구조물이라도 뭉개짐이 일절 없고 매우 완벽하게 보입니다. 색상 표현이라든지 화이트 밸런스 또한 매우 정확해요. 이것뿐만 아니라 기본 백팔 메가픽셀 토대로 촬영하는 거라 원한다면 수동으로 설정해서 백팔 메가픽셀로 찍을 수 있는데 작은 글씨라든지 매우 멀리 있는 물체들까지 아주 선명하고 날카롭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신기한 십 배 광학줌도 지원하는데 품질은 세 배 광학줌이랑 비슷한데 다른 스마트폰에서 찾아볼 수 없는 퀄리티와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메인만큼 좋은 건 아니지만 멀리 있는 물체를 찍을 때 매우 유용할 것 같아요. 뭐 카페에 앉아서 메뉴판을 찍는다던가 멀리 있는 빌딩을 찍는다던가 할 때 저는 이 십 배 줌이 상당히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전작과 마찬가지로 백 배 줌을 지원하는데 이건 품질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 삼십 배 줌까지는 볼만한데 백 배 줌까지 가면 사진이라기보다는 그냥 백 배 줌이 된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초광각은 아까 말했다시피 자동 초점이 들어가서 접사 렌즈가 없어도 근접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울트라 초광각은 영 점 오 배 줌이 아닌 영 점 육 배 줌이에요. 이 정도 수치는 쓰는데 큰 차이는 없고 초광각의 단점, 테두리 왜곡이라든지 디테일 뭉개짐 등은 거의 볼 수 없었는데 기본이랑 마찬가지로 후처리가 좀 세게 들어간 느낌만 빼면 전반적으로 만족했습니다. 이제 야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우선 메인 카메라 디테일은 의심의 여지 없이 매우 훌륭합니다. 꽤 준수한 디테일, 거의 없는 노이즈, 매우 좋은 선명도 등등. 그런데 뭔가 밤 사진이 전체적으로 좀 밝게 나오는 느낌만 빼면 야간 사진에서는 매우 훌륭했습니다. 세 배 광학줌이나 광각은 매우 준수했지만 초광각은 메인 렌즈에 비해 품질 차이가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노이즈가 꽤 많고 많이 어둡게 나옵니다. 야간 모드를 켜도 이 정도인데 초광각으로 찍을 때는 꼭 야간 모드로 찍는 걸 강력 추천드릴게요. 이런 점이 있고 제가 쓰면서 또 신기했던 게 십 배 줌에서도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걸 처음 찍어보고 사진을 봤을 때 상당히 놀라웠고 스마트폰에서도 이런 게 가능하구나 매우 신기할 정도로 소음이 없고 색상 또한 비교적 정확했어요. 카메라는 여기까지만 보고 이제 성능을 한번 볼게요. 스펙으로만 보면 한국판은 삼성에서 자체 제작한 오 나노 공정 기반의 엑시노스 이일공공이 들어갔고 램은 십이 기가가 들어갔습니다. 원한다면 십육 기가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십이 기가도 지금 시점에서는 차고 넘치는 수준이긴 합니다. 그런데 throttling 이슈가 있죠. 저처럼 에스엔에스나 웹서핑만 하는 사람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안 되지만 좀 헤비한 유저분들, 배틀그라운드 같은 고사양 게임을 장시간 오래 돌리면 프레임 저하가 생긴다고 하는데 대부분은 쓰는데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긱벤치를 보면 싱글 천 점대, 멀티코어는 삼천삼백 점대인데 싱글 코어는 아이폰 텐에스 에이 십이랑 비슷한 수준이고 멀티코어는 아이폰 십일 시리즈 에이 십삼이랑 비슷한 퍼포먼스입니다. 이제 배터리도 한번 봅시다. 배터리는 에스 이십일보다는 당연히 오래갑니다. 물리적 용량이 오천 밀리암페어인데 상당히 오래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에스엔에스나 웹서핑, 유튜브를 중점으로 쓰고 와이파이 위주로 최적화 백이십 헤르츠 설정으로 볼 때 여덟 시간 내외를 뽑아줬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배터리 최적화 학습을 하기 때문에 좀 오래 써야 나중에 돼서 제대로 된 수치가 나옵니다. 충전 속도를 보면 최대 이십오 와트를 지원하는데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했다가 무슨 이유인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지금 삼성 난리 났죠. 이 친구도 역시 최대 이십오 와트인데 충전 속도가 평범한 편입니다. 삼십 분 급속에 오십오 퍼센트 정도, 완충에는 대략 칠십 분이 걸립니다. 아이폰보다는 이십 분 정도 더 빨리 충전이 되죠.
마지막으로 내장 스피커도 볼게요. 스피커는 삼성에게 여태까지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왔죠. 불과 전작까지 좀 아쉬운 소리를 보여줬는데 다행히 이번 내장 스피커는 상당히 괜찮아졌습니다. 점이 좀 부족한 것만 제외하면 고음 찢어짐 현상도 별로 없고 출력도 상당히 빵빵해서 확실히 전작보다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네, 이렇게 갤럭시 S 이십일 울트라 실사용 분석 리뷰 한번 해봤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메인폰이 에스 이십일 플러스인데 아, 이 둘을 써보면서 아, 울트라를 메인폰으로 쓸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테크 덕후인 저로서는 매우 매력적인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울트라 그 이름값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탈 스마트폰 카메라, 최고의 디스플레이, 매우 오래가는 배터리 등등 뭐든지 최고를 좋아하거나 끝판왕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스마트폰입니다. 몇 가지 단점만 제외한다면 말이죠. 무게라든지 마이크로 에스디 확장 슬롯 미탑재, 가격 등이 있는데 출고가가 무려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요즘 이런 비싼 폰들이 많긴 하지만 절대 싼 건 아니죠. 그런데 삼성은 아이폰과 달리 공시지원금이 상당히 빵빵합니다. 초반에 언급했다시피 통신 삼 사 공시지원금이 최대 오십만 원에 성지는 벌써부터 오십만 원대에 풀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사는 곳만 봐도 성지 시세로 케이티가 좀 많이 쌉니다. 혹시 성지 찾는 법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을 확인해 주시고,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